안녕하십니까? 권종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두 분께서 어, 이렇게 그 뭐죠? 이렇게 그, 그 국세청에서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신고 안내 이런 문자를 그 문서를 받았다고. 그래서 마지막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어, 하라는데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질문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무슨 뭔 얘기냐, 종합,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신고 안내란 게, 예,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여기서 미리서 이야기하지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구청과 세무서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라 마라는 할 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 방송이 공영방송이잖아요. <laughs> 아닌가요? 아, 그래서 세무서도 복, 어, 눈을 부리고, 부라리고 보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전 세계에서 보기 때문에, 제가 그 국별로 보니까요, 우리나라, 일본, 미국, 캐나다, 호주, 어, 이런 나라에서 지금 그 가장 많이 본 그 나라에서는 이 정도 되더라고요. 그 제가 미리서 이야기하지만, 어, 임대사업자, 어, 임대사업자는 두 군데 하죠. 구청이나 구청하고 and 세무서 두 군데 반드시 해야 됩니다. 근데 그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는 여러분들이 그냥 행간을 보고 판단을 해야지, 제가 그렇게 하라 하지 말라 할 입장은 아니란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주변에 세무사한테도 물어보면, 어, 진정성 있는 답은 그렇게, 아, 그렇죠. 정말 친한 세무사는 얘기해 주는데 대부분은 똑 부러지게 얘기를 안 해줍니다. 그 사람들도. 왜? 그럼 본인이 판단해야 될 문제죠. 자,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신고 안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종합부동산세는 뭔가요? 저는 항상 주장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어, 이미 폐기돼야 될 세금입니다. 여기서 그런 얘기 하긴 좀 그러니까. 그런데 지금도 어, 뒤에 보면 나오지만 세율표가 엄청나게 올랐죠. 자, 종합부동산세는 자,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인별과세인가요? 세대별과세인가요? 첫 번째, 종합부동산세는 인별과세입니다. 자, 부부가 있으면은 개별로 남편 명의로, 그 다음에 와이프 명의로 전부 따로따로 과세를 한다. 인별과세다. 취득세, 양도세는 뭐다? 세대별 과세다. 이걸 큰 목차를 잡을 줄 알아야 돼요.
결과적으로 어, 원래는 종합부동산세도 종부세도 세대별 과세했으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이 났어요. 그래서 인별과세로 분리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더 좋아진 거죠. 인별. 예를 들면 이걸 또 이해 못하는 분이 있으니까 남편 명의로 집이 두 개, 자기 와이프 명의로 집이 두 개. 그런데 따로따로 계산해서 만약에 와이프 명의로도 오억밖에 안 되고 공시가격이 남편 것도 오억밖에 안 돼요. 그러면 둘 다 종부세를 낸다 안 낸다? 안 낸다는 얘기예요. 만약에 합산했으면 십억이 넘어가니까 합산해서 부부 합산, 합산이 아니니까 부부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공시가격의 합계액이 다주택일 경우 이 주택 이상일 경우에 육억이 공시가격이 넘어가면 종부세 대상이 되죠. 일 주택일 때는 구억. 그러니까 이렇게 아, 분리, 분리과세가 아니고 인별과세하게 되면은 이롭다. 첫째 그거 알고, 취득세 양도세는 세대별 과세이다. 이거를 알아야 되고, 그러니까 종, 두 번째 알 것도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신고는 딱 이거 이 사람들한테만 한다. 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들, 구청과 세무서에, 그 다음에 건설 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이라고 건설 임대자 등록한 사람들만 합산 배제 신고를 하라. 합산 배제하란 말은 합산하지 말라. 무슨 얘기냐? 두 채를 갖고 있어요. 근데 한 채는 본인이 계속 살고 있고 한 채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으면은 이거를 배제하라는 얘기입니다. 합산을 배제. 쉽죠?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지만 임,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합산 배제 신고를 할 필요 있다 없다? 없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미분양주택이나 사원용, 잠깐만요. 사원용, 사원용 주택, 기숙사, 가정 어린이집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주택은 어, 종부세 합산 배제를 안 한다. 합산해서 제외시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사람들만 합산 배제 신고를 한다는 거예요. 다시 한번. 어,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들, 구청과 구청 and 세무서, 그 다음에 건설사업자 등록을 한 건설업자, 그 사람들, 그 다음에 어린이집으로 등록한 주택, 그 다음에 기숙사, 사원용, 또 미분양 주택은 합산 배제 신고를 한다. 언제까지? 시월 오일까지. 꼭 이게 중요해요. 날라와야 돼서 무조건 합산 배제 신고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. 뭐 이래도 모르면 또 할 수 없죠. 그 다음에 합산 배제 신고 안 해가지고 뭐 배제 신고를 했는데, 어, 십 년 이내에 준공공임대주택을 그 예를 들겠습니다. 십 년 이내에 양도했다든가, 원래는 팔 년인데 십 년으로 보면 돼요. 오 년, 십 년, 사 년, 팔 년이 아니고.
아, 이 해당되는 사람들은 더 깊이 그 여러분 정보는 네이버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임대료 오 퍼센트 초과하는 사람들은 전부 토해내야 된다. 이런 그 내용도 그 날라와 있는 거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임대사업자 등록 안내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, 제가 볼 땐 전국의 모든 어, 다주택자들한테는 나간 걸로 보여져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지금 현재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으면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라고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시군구청과 세무서에 각각 해야 된다. 이렇게 해서 뭐 준비 서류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종부세 합산 배제 신고는 주택임대사업자 아, 등록한 사람들이나 건설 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들, 그 다음에 그 어린이집이나 기숙사, 사원용 주택, 미분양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만 해당이 된다. 일반 다주택자들은 해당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시월 오일까지 그 사람들은 신고를 해서 합산을 배제, 합산하지 말라, 종부세를 그렇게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라고 지금 권장을 하는 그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어, 종합부동산세 개정 내용, 그거는 뭐 여러분들 보면 또 어, 그렇죠. 어, 지나치게 많이 오르, 오르고 오를 것이고 계속 오를 거니까 폐지돼야 할 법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는 원래는 이거는 강남이나 그렇게 일시적으로 한정적으로 운영할 세금인데 지금은 노무현 정, 정부 때 이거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가 지금 그냥 보통세가 돼버린 거예요. 저는 제가 만약 예를 들면 국회의원이라 한달 같으면 강렬하게 주장을 할 것 같습니다. 종부세는 폐지해야 한다, 이렇게. 그래서 어, 뭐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 임대사업자 구청과 세무서에 등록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는 이젠 저에게 묻지는 마시고 각자 잘 판단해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장단점을 최소한 이 정도는 어, 그렇게 판별할 수 있는 눈높이가 돼야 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